앙 구독띠, 앙 따봉띠, 앙 알림띠. 네, 유튜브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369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1대1 침전쟁!
아.
오늘은 뜨든 뜬 뜨든 여기가 아니네.
니마 1대3 아님?
뜨든 뜬 뜨든 뜨든 뜬 뜨든 수달 플러스 히디 히빈과 합친 저
와, 1대3.
1대3.
기괴한 얼굴.
<laughs>
<laughs> 오늘은 바로 1대3입니다. 왜냐면 1대2가 이때 동안 <laughs> 너무 쉬웠기 때문에, 그래서 1대2로 1대2를 너무 쉬웠기 때문에 1대3으로 오늘 이렇게 수달, 히빈, 히디 이렇게 한번 flex 질러서 오늘 한번 이 침대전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님,
맞잖아. 니들 겁나 쉽게 니 한 번이라도 이긴 적 있어?
니마, 니마 저희 둘한테 졌잖음.
한 번이라도 이긴 적 있냐? 이겼잖아 저번에.
니마 저희 둘한테 졌잖아요.
왜 이렇게 주사람이 말이 많음?
뭔 소리? 저희 둘한테 졌잖아요.
언제 저 기억 안 나. 아, 니네 둘한테는. 아, 근데 그때는. 그래, 그럼 오늘 해보죠.
핑계죠.
오케이, 그러면 준비 시작.
어허.
오케이, 그 버튼 눌러주세요, 히디님.
네.
<laughs>
아, 또 안 했어, 또 안 했어, 상자. 아, 맨날 까먹네.
좋았어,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늘 사람 많으니까 3개를 설치하자.
1대3. 아, 1대3은 진짜 상상도 안 해봤는데 1대2까지 상상을 해봤는데.
아, 침대 해놨고요.
네.
오케이.
뭐야.
내가 그거 만들게.
뭐.
<laughs>
그거 있잖아.
이거
얘들아, 여기 두 번째, 2층이 자원이다, 2층 자원.
음.
1층은 내가 돌곡괭이 싹 다 넣을 거야.
<laughs> 얘들 어떻게 나 이겨보겠다고 빡게 하는 거 봐, 씨.
그딴 거 안 지킬 거야.
1층 돌곡괭이 넣을 거다.
나 그딴 거 모르.
안 해.
수다리가 하겠지.
어? 얘들아?
나 딴 거 하고 있는데?
<laughs> 얘들아?
얘들아.
<laughs> 얘들아?
<laughs>
<laughs>
어,
얘들아? 히디 뭐해? 히디 아무것도 안 하잖아. 뭐하고 있어?
나 다 해먹었는데?
다이아를 먹는다고? 어? 괜찮아. 일단 침대
오케이, 오늘은 약간 신박하게 숨겼다.
설치는 했다.
설치했어?
어, 일단 설치는 했어.
오케이, 됐다.
와, 1대3 어떻게 될까? 이거 엄청 빡 집중해야 되겠다. 1대2까지는 약간 한두 번 이기고 그냥 스멀스멀하게 했거든요. 그냥 대충대충.
야, 밤에만 잘 수 있대.
<laughs> 당연한
어쩌란. <laughs> 어쩌라는 거야.
<laughs> Easter egg, Easter egg.
거 아니야?
야, 그럼 너 슈퍼매트 먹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역시 1대3이라서. 야, 뭐야, 이거 다이아까지 점령한다고? 이거.
좋았어, 얘들아. 침대 설치 끝났어.
오케이.
돌곡괭이 내가 준비해놨어.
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사거리 싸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에메랄드, 에메랄드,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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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어디야? 빨리 위치 브리핑.
어디, 어디, 어디.
어디냐고?
아니, 수다리
<laughs>
말을 해, 수달아.
다르네.
말을 하라고.
위치를 말을 안 해. <laughs>
<laughs> 뭐야, 랑께 여기 있어.
어디냐, 위치 브리핑을 하라고.
아, 에메랄드 먹었네. 야, 이거 어떻게, 뭐야, 이거.
어? 랑키 자원 꿀꺽이.
어, 뭐야,
야, 랑키 집 왔다. 그냥 털어야지.
어, 어, 뭔 집을, 아,
히히.
아, 나이스.
아,
아, 얘 어디 있어? 잠시만. 아, 이거 답 없네. 야, 1대3 진짜 다. 오케이, 나이스! 얘 이럴 줄 알았다.
아, 그걸 봤네.
아, 나이스!
뭐야 이거? 아, 잠깐만 이거 뭐야? <laughs>
야, 내 집 뭐야! <laughs> 내 집 들어간 데 있어.
이거 뭐야?
오케이, 침대 하나.
아, 거기 설마 했는데 벌써 부시네. 아, 여기다 저거 쪘다가 부실까 말까 했는데, 할까 말까 했는데. 아, 나.
랑께 이제 땅 밑에다 해놨겠죠?
할까 말까.
뻔하죠? 땅 밑에다 해놨겠죠? 땅 밑 나무는 다 파본다.
할까 말까. 할까 말까.
아, 미친놈아.
기다릴까 말까.
<laughs> 일로와!
<laughs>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으아!
안 돼!
아, 침대 하나. 야, 저 괜히 도전했다. 아, 약간 봐줬, 뭐야. 오,
<laughs> 바닥에 이거 누가 깔아놨냐? 양털.
몰라.
떨어졌어.
나이스!
기다리고.
뚝배기. 나이스!
떨어져!
<laughs> 아, 이거 근데 너무, 너무 정신없어.
선 넘네.
나 시간 벌었어.
미치겠네.
<laughs> 이거 잘 만들었지?
니마 1대3 한 거 후회해드림.
이거 잘 만들었지?
근데 그거 만들었.
와, 야, 진짜 1대3, 1대3, 1대3 답 없다.
근데 이거 더 오래 걸리는 것 같기도? 약간. 야, 사슬세 만들까?
어.
만들자.
아, 에바야, 에바야, 에바야.
오케이, 내가 만들게. 뭐야? 내가 만들게. 아니, 미친놈아. <laughs> 내가 만들게.
아, 무기 좀 사게.
내가 산다. 사슬셋.
야, 야, 미쳤어.
말했어.
그래서
이거 어떻게 막아? <laughs> 아니, 야.
좋아, 사슬셋이야. 이렇게 무기 또 따로 빼놔야지.
아, 이거 막을 수가 없다. 아, 야, 이거 어떻게, 이거 원래 보통 제가 막 지르는데, 위치 같은데, 근데 지르지 못해. 지금 수비랑 같이 해야 돼. 일단, 안 되겠다. 이거. 그래.
방패 따윈 사지 않는다.
우리 자원 다 어디 갔냐?
우리 자원?
최고의 수비는 공격이지.
Flex 해버렸어.
아, flex.
사슬가부 flex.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알아두고.
한 명 어딨지?
뭐야, 우리 자원, 왜 우리 자원 3층에 놔두자.
그래?
너희들이 원한다면 뭐 어쩔 수 없지.
아까이
아우, 홀리 쉣.
오지 마세요.
Oh my gosh.
아, 이걸 안 챙겨왔네.
Oh my gosh. Oh my gosh. 네.
시간 싸움이다, 이거 이제.
머리 머리.
시간 번다, 이걸로 최대한. 야, 저 싸운 거 봐라.
달라고 해. 내가 자원 먹을게. 견제해.
아까이.
견제해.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다 먹을 거야.
다이아 내가 먹었어.
에메랄드 먹으러 왔어. 아, 있네.
오케이.
아, 저걸 막아?
에메랄드 6개.
잠시만. 나이스!
선 넘네.
아, 너무 세.
이게.
<laughs> 선 넘네.
야, 니 다이아 있어?
어.
방패 개쓰레기.
있었어?
어.
얘 잘 못 쓴 거야, 방패를.
선 넘네.
나이스, 사슬 맞췄다. 이렇게 시간 벌 수 있다.
오케이, 일단 다이아 다시 온다.
<clears throat>
아.
이거 못 오게 해야 돼, 이거.
아, 저 곡괭이.
뭔 곡괭이? 돌곡괭이?
어.
그래, 돌곡괭이 챙겨. 야, 그리고 돌곡괭이 이제 안 챙겨도 된다. 우리 철사, 뭐냐, 사슬세 맞춰가지고.
아니, 쟤네들 원기용, 야, 뭐 할 때마다 왜 원기용만 모으냐?
무기 넣어놨어, 무기.
지금 원기용 모으고 있어.
뭔 소리야? 지금 러시아고 있는데.
이거 러쉬인데?
러시아 원기용 모으고 있잖아.
그래, 랑깨한텐 그걸로 하자.
그래, 우린 그냥 달리자. 이제 무기 챙겼지? 달려.
나 안 챙김.
어? 뭐 하나 챙겼잖아.
나 곡괭이 챙김.
됐어, 그럼.
뻥임.
Moving, moving.
오우, 야, 맞을 뻔했다, 야.
Easy, easy, easy man, easy man, easy
아니, 맞을 뻔했어요.
아!
man, easy man, easy man.
아, 해봐, 해봐, 해봐.
Moving, moving, moving. 안 돼!
짜! <laughs> 나이스!
구속. 에바야.
나이스!
아니?
오케이.
<laughs>
응.
뭘 산 거야, 저 인간? 나 이거.
시간 벌어, 시간 벌어, 시간 벌어, 시간 벌어.
석궁, 석궁, 석궁. 됐어, 됐어.
이 자식 왜 2층에 올라오고. <laughs> 창 모임.
창 왜 이렇게 안 나감?
<laughs>
야, 진짜 러시아 무기 들고.
아, 뭐야.
야, 무기 하나만 챙겨들어. 그냥 러시아한다. 시간 끌라 해.
아.
아야, 그냥 니들이 어글 끌어. 내가 자원 챙긴다.
야, 희빈 갑바도 그거 해놓으세요.
갑바 부전? 기다리다.
1대3 정신없어. 오케이, 잘했다.
뭐야, 니, 뭐야, 에메랄드 갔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내가 막게, 이제 내가 막게.
<laughs>
니 빨리 자원, 그냥 그것만 먹고 째. 그것만 먹고 째.
뭐야.
무빙. 간단한 무빙.
아, 씨. 아, 1대3.
점프.
1대3 답 없는데?
점프, 점프. 간단한 무빙으로 피해버리기. 야.
<laughs> 자.
<laughs> 물에 빠졌네. 먹었지, 히디야?
어.
좋아. 집에 에메랄드 몇 개?
M 8개.
뭐야?
아주.
어?
뭐지요?
야, 금모아.
어, 오, 오, 나 죽어, 나 죽어.
철새시다.
니가 왜 죽어?
거의 볼 때가 아닌.
<laughs> 아, 이게 안 맞아.
무빙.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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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아, 왜 내가 먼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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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야, 1대3 너무 개흥미진진해, 미친. 와. 말을 못 치겠어, 멘트를. 잠시만.
다시 간다.
네, 돌진해!
아! <laughs> 아! 세 명.
우리는 운빨만 노린다. 뭐야, 랑키 비었어. 돌겨, 돌겨.
안 돼.
자원 다 챙겼어, 따라.
안 돼. 안 돼.
됐어, 됐어.
오케이.
아우!
오케이. 안 돼!
됐어, 자원 어차피 스나이가 챙겼어.
안 돼! 스타리 안 돼! 이 자식.
부쉈다!
아!
뭐야, 다 부셨다고?
부쉈다고? 어, 진짜로?
야, 끝났어, 그러면.
하나 부쉈어, 하나 부쉈어.
어, 에바야, 에바야.
야, 하나 부시면 됐어, 하나 부시면 됐어. 내가 하나 부셨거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야, 이지인데? 너무 이지인데?
아!
야, 철셋이야.
에반데? 잠시만. 와, 이거 미쳤다.
뭐야, 아, 재미없어.
뭐임?
아니야. 아, 일로와.
너무 노잼인데?
아니, 쏘리 좀. 아, 쏘리 개 도망가네. 아, 어째 지킬 데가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아, 망했다, 이거.
진짜 망했는데. 야, 우리 철셋이야.
어, 뭐야, 나 낙사.
<laughs> 어?
아, 이게 안 맞아, 왜?
아, 운빨게.
<laughs> Nice, nice, nice. 오케이. 아, 철셋이라고?
여기 내가 만들어놨잖아. 그걸 할 필요 없어.
이거 근데 해도 되냐?
이것도 우리의 계획이야.
아, 계획이야? 니네 저번에 이렇게 했냐?
아니?
아니, 하자고 내가 말했었어.
아.
니가 그걸 왜 먹어? 아니, 니가 그걸 왜 먹어?
<laughs> 게임 들었지.
내가 버려둔 건데.
에, 철셋! 은기, 가다! 뭐야, 무기를 버렸어.
축하.
에!
아, 개 고통스러워.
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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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리어 세트, 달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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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린다. 여기서 대기 타고 안 타겠네.
여기다.
어.
다이아 is mine. Holy moly. 오, 다이아 몇 개야? 어이구, 5개 개꿀.
아, 형님들, 아니, 너무 무자비한 거 아니에요?
뭐요? 1대3 가능하다며요. 뭐, 1대1.
아니, 해본다 했지. 언제 가능하다 했어? 아니. 아, 근데 이게, 아.
뭐야, 랑깨 집 누구야? 랑깨인가? 희지야, 뭐해?
나 존버리랑 싸워.
<laughs> 오케이.
어!
<laughs> 아, 몰라. 나 자원 들고 있으니까 집 가야겠다.
나이스!
아, 운빨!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뭐야, 뭐야.
와!
아, 왜, 나 버프가. 버프가.
어, 내 집, 내 집. 아, 아, 어제 집 없지?
잠시만. <laughs> 님 집 있음?
<laughs> 있음.
<laughs> 어.
아, 이거 미쳤어, 게임. 잠시만.
오, 뭐야, 잠깐만. 다 터뜨려버렸다.
아, 야, 이거, 이거 에바야.
왜 내가.
야, 잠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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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오케이. 아, 그쵸. 야, 오케이, 이렇게 대 부셨다.
오, 야. 오, 뭐야, 대포. <laughs> 뭐야, 대포 부서졌어.
오케이. 어, 대포 부시기도 해. 안 되겠다. 아, 무서워.
아, 이거 답 없는데 완전. 아, 나 뭐, 아, 이거 원래 이거 내 뭐 해놓은데 니 때문에 다 까먹었잖아.
안전색.
이제 니가 막 저 부셔가지고.
와, 히디 나이스, 히디 나이스.
아, 뭐 해야 될지 계속 생각해놓는데.
이
아,
오케이, 히디 나이스. 랑께 혼수 상태.
씨.
<laughs> 혼수 상태.
아, 랑께 패닉 상태, 패닉 상태. 좋구연.
우리 자원 다 어디가?
몰라? 나한테는 없어.
위에. 위에 상자.
아니, 자원이 너무 다양한 그런 게 조금밖에 없어가지고.
어, 뭐야? 그렇지.
누가 막 이상한 스페셜 그거 산 거 아니지?
난 아직 안, 난 그냥 기본 쓰고 있는데.
나이스!
아이, 왜 또 버프 걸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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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운 개 좋아, 저 사람.
<laughs> 지금 오늘은 개 좋아.
<laughs>
오, 야.
오케이, 오케이. 와, 이제 바로 찌는 거 봐라.
<laughs>
랑께 군의 오늘의 운세 너무 좋구연.
원래 사람이 계속 잘 되면 언제 한번 큰일이 나.
뭐, 이때 동안 계속 안 되는데 개소리야, 미친놈이.
<laughs>
저 말은 들은 랑께는 밴을 당하게 되는데. <laughs> 오야, 오야.
집을 지킬 이유가 없어요. 침대가 없어가지고.
아, 흑요석 도배로 해버리기.
<laughs>
흑요석으로 도배해버리기. 오쇼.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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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딴딴.
아, 진짜. 아, 1대3 너무 빡세.
아니야,
<laughs>
<laughs> 주먹자인데 네가 앞으로.
어? 수달아 왜 밀어?
아, 내 눈!
수달아 왜 밀어?
<laughs> 그거 1.7.10에 미는 거 없어.
아니, 수달이 몸빵 당했어. 있어.
있어? 아, 없어.
있어. 아니, 있어.
없다니까.
아니, 수달이가 나 때렸어.
어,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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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어, 어!
어, 아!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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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노잼은 끝나겠어.
와!
아, 아니, 이걸, 아!
이러지 떨어짐.
와, 노잼. 진짜 노잼.
못 때리는 거 실화임? <laughs> 못 때리는 거 실화.
진짜 노잼.
아니, 저기서, 아!
진짜 노잼. 이건 방송 가능? 방송 가능?
아니.
너무 쉽게 꺼내고, 너무 쉽게
니마 방송 가능?
아, 근데 이거 아니야.
끝내는데.
이거 할만할 것 같아. 다음에, 아, 어쨌든. 아니, 이거 부신 거 해봐야. 이거 무승부. 그거.
얘들아, 그렇다고 해주자.
그래, 그렇다고 해주자.
오케이, 그렇다고
그래, 그래.
아,
알겠습니다. 오케이, 무승부고요. 그러면 다음에 1대3 그대로 해볼게요.
네네.
이거 약간 할만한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오늘, 아, 1대3 침대전쟁 해봤는데,
안녕.
어.
뭐지? 어디 간 거지?
<laughs>
약간 빡겜에서 제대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아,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바이.
아이, 아!